아, 폭염 그리고 집중호우 때문에 아, 소중한 생명들이 아, 희생됐습니다. 아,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특별히 대통령께서 국정을 맡아서 시작하시면서 계속 강조해온 것이 아, 불의의 사망자 수를 줄이자, 아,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자 하는 원칙을 말씀하시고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대책을 세우고 대비를 하려고 했는데 최선을 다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부족하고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상생활과 관련된 그 위협 요인 몇 가지를 점검하는 회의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민생범죄 예방과 근절 추진 상황에 관한 것입니다. 어, 청년들이 전세 사기로 인해서 거리로 내몰리고 있고 보이스피싱 범죄가 그 이 진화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참 적절치 않는데 그러니까 그 수법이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다양해지고 어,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금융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재난에 해당하는 것이어서 이 또한 현재로서는 저희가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안심하고 임대차 계약을 할 수 있도록 종합 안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배포하는 것 외에도 보이스피싱 대응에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선제적인 탐지 시스템을 구축한다든가, 그리고 내일부터는 다중 피해 사기 특별 단속도 실시하는 것을 포함해서 힘없는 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민생 범죄에는 어떠한 관용도 없이 단호하게 대처해야 한다. 아, 이런 아, 결의를 어, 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위조 상품 유통 방지 종합 대책입니다. 최근에 이 온라인 쇼핑이 성장하면서 이 위조 상품이 증가하고 있고 굉장히 그 수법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화장품, 영양제, 심지어 자동차 부품까지 아, 위조 상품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품질, 안전에 다 문제가 있어서 국민의 건강과 생명까지 아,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기존에는 사후 단속 방식에 아, 주로 그쳤는데 이제는 제조와 모니터링 단계부터 첨단 기술을 활용하고 원천 봉쇄하는 방법을 찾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선량한 소비자는 물론 K브랜드 수출 기업까지 모두를 보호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천 계곡 내 불법 점용시설 조치에 관한 사안입니다. 전국의 하천과 계곡은 국민 모두의 쉼터입니다만은 아직도 이를 무단 점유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자연 경관도 훼손되고 안전에도 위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개선하고 있지만은 더욱더 철저하고 단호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반복적인 위반 지역을 집중 점검하고 강제 철거 및 고발 조치도 하겠습니다. 결국 이것은 우수 지자체, 지자체들이 직접 나서서 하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지자체가 아, 이것을 잘 시행하는 것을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돕고 또 그에 대한 인센티브도 제공해서 어, 결국은 소비자인 국민들께 안전하고 깨끗한 하천을 돌려드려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노동안전종합대책 마련 추진 상황을 점검하겠습니다. 어제 국무회의에서도 이 문제를 깊이 다뤘습니다마는 산업현장 안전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일터인 산업현장이 전쟁터가 되고 목숨을 앗아가, 앗아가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입장을 밝히면서 현장을 중심으로 한 사전 예방에 주력하고자 합니다. 고위험 사업장을 불시에 점검하고 감독하는 안전한 일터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전 부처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야 될 것입니다. 노동안전 종합대책이 어, 완성되는 즉시 더 상세한 보고를 드리고 철저하게 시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말씀드린 몇 가지 방안을 저희들이 살펴볼 텐데요. 오늘 논의할 방안들을 세심하게 살펴주시기 바라고, 저희가 첫, 첫 번째 국정현안관계장관회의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역지사지의 눈으로, 국민의 눈으로, 또 현장의 시선으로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부는 무엇보다도 대통령께서 처음에 그런 말씀하셨는데요. 국정의 핵심적인 과제는 안보, 안전, 질서, 민생이다. 그리고 우리 정부는 그것을 소통과 속도와 성과라는 방법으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한다 하는 그런 각오로 오늘 저희 다룰 주제들을 하나하나 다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